스웨이. 스웨이의 정의는 신체의 좌측이나 우측으로 기울기를 말합니다. 스웨이의 목적은 움직이는 다리의 균형 유지 및 가속성, 보폭, 운동량 증가 등 다양하게 사용됩니다. 운동 속도의 가속과 감속, 안정적 밸런스 유지 및 댄스의 미학을 향상시키는 데 크게 기여하게 됩니다. 스웨이의 감속은 운동 자체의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기울기를 하면은 속도가 자연히 감소하게 됩니다. 가속의 스웨이. 이동하는 다리 위에서 스웨이를 하게 됩니다. 가속도를 증가시키고 따라서 더 큰 속도를 달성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댄스의 유형과 원하는 시각 효과에 따라서 스웨이의 크기 차이가 약간씩 존재하게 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친구들에게 공유 부탁드립니다. 스웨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이트란 어깨와 몸통이 모두 수평인 자세를 말합니다. Lead and follow는 양손의 압력과 접착력, body의 contact과 접착력, 압력으로 리드를 하고 받습니다. Left 테크니컬스웨이, left, left 쪽으로 기울기를 하였다 해서 어, left sway라고 말하지만은 left technical, technical이란 말은 몸의 발목부터 머리까지 전체적으로 기울어지는 것을 갖다가 테크니컬 스웨이라 합니다. 그래서 left 테크니컬스웨이. 이번에는 right, right 팔 쪽으로 기울어졌다고 해서 right 테크니컬스웨이. 역시 양손과 body의 접착력, 흡착력, contact으로 리드를 하고 받습니다.
Left 릴리징스웨이 또는 브로큰스웨이 두 가지로 말을 하고 있는데 어, left releasing sway라고 많이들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상체, 어, 상체라고 말하는 것은 어, 벨트라인 위쪽으로, 즉 고관절 위쪽으로만 기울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는 왼쪽으로 기울어진 left releasing sway입니다. 여기서는 양손, 양손으로 거의 리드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Right releasing sway, 상체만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역시 양손에 리드를 하고 받습니다. 코스메틱스웨이 보겠습니다. Left 코스메틱스웨이 보면은 왼쪽으로 어깨만 기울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리드는 양손과 어깨의 리드 감각을 감지하여서 리드하고 받습니다. Right 코스메틱스웨이, 어깨와 팔꿈치만 기울어지는 현상으로서 양손이 주된 리드하고 받습니다. 씨비엠, left sway, right sway, 바나나 액션, lean back 액션 등등을 만드는 스트레칭 연습법입니다. 팔이 약간 어색하겠지만 매우 유사하게 날마다 연습하신다면 댄스의 신이 되실 것입니다. 꼭 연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One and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이걸 꼭 참고하셔서 열심히 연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드미트리 선수가 올가 선수의 head flick cosmetic needle을 하였습니다. 피피 포지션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스웨이 약간 주고 테크니컬 스웨이로 needle을 하고 다시 테크니컬 스웨이 needle을 하고 head rolling needle을 하고 여기서 코스메틱 스웨이 needle을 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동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 꼭 눌러서 좋은 자료 가져가십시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